시간 흐름은 상대적이라는 것을 증명한 방법 중에 하나인 중력 적색편이 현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일반상대성 이론에서 무거운 물질 근처에서는 시간이 느리게 흐른다고 주장하고 그 증거로서 무거운 천체에서 오는 빛을 지구에서 관측하면 별빛의 적색편이 주파수가 느려져 적색으로 보이는 현상이 발견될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중력 적색편이를 실험적으로 관측한 최초의 사례는 1959년에 로버트 팍스와 글렌 레브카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은 지구의 중력장에서 발생하는 미세한 중력 적색편이 현상을 관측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중력 적색편이가 발생하는 원리는 예를 들어 무거운 천체, 즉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곳에서 1초에 빛을 하나씩 쏜다면 시간이 그 천체보다 2배 빠르게 흐르는 지구에서는 2초에 빛이 하나씩 도달할 것입니다. 그러면 단위 시간당 도착하는 빛의 개수는 절반이 될 것이고 주파수는 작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파수가 작아지면 빛의 주파수가 짧은 적색으로 치우쳐서 붉게 보이는 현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중력적색편이라고 합니다. 그 반대인 경우에는 중력청색편이가 발생합니다.